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다니엘 교회를 시작한 것은 청년들의 모임인 프리즘 선교를 맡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매년 연초에 한 선교가 주관하는 다니엘 기도회를 드렸습니다. 많은 성도가 새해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작정해서 기도함으로 은혜를 받았죠. 그것을 보면서 우리 청년들도 이런저런 기도 제목들이 많은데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다니엘 기도를 시작했고 그 기도가 부흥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여러 곳에서 사명을 감당했지만 어디에서 어떤 사역을 하더라도 저의 목회 첫째는 기도였습니다. 그것도 성도들과 함께 날을 정하여 전심으로 기도할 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교회의 놀라운 부흥이 일어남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때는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많이 힘들기도 했습니다. 감기에 몸살에 너무 심하게 걸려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설교를 하지 않을 수 없어 잔뜩 쉰 목소리로 설교하면 성도님들이 안타까워하시기도 했죠. 그러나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그래도 기도하면 더 큰 은혜를 부으시곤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에 올인한 것은 그렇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가장 강조하신 목회의 원리는 기도였습니다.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언제나 목회의 첫째도 기도요, 둘째도 기도요, 셋째도 기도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장 즐겨 인용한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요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다가 시대 뜰에 갇힌 예레미야에게 먼저 하신 말씀은 땅을 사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멸망당할 유다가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비탄에 잠겼던 예레미야에게 소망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은혜 베풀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시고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이 할 일이 있습니다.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응답을 원하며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소원을 두고 일하시지 하나님 마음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다 왕국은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느부갓네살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그나마 남아있던 모든 보물도 다 빼앗겼죠. 성전은 철저하게 파괴되고 노락당했습니다. 성벽은 무너졌고 예루살렘은 짐승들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왕을 비롯한 수많은 포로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죠. 이제 유다는 지도에서 사라졌고 다시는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 민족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건축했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율법의 말씀이 그들에게 전해졌고 말씀의 은혜가 예루살렘을 휘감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00여 년간 방치되었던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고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망해버린 버림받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런 부흥이 일어났을까요? 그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살려달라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달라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강가에 모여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숨죽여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했을 때 그들에게 놀라운 회복과 부흥이 일어난 겁니다. 이제 우리 소아교회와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가 왔습니다. 돌아오는 주일 29일부터 11월 18일까지 2023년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부흥을 꿈꾸고 이뤘는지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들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내가 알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 모두 이 기도의 대열에 합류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기도를 듣기 원하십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다니엘 기도라는 천국 잔치를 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주일부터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응답과 은혜와 주님의 기적 역사가 저희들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께 부르짖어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었다고 간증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